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은요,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의 어떤 차량 구매 의욕을 좀 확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화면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아마 이 모습을 지금 보시면은 구매 충동이 일어나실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좀 그런 충동을 일으키셔도 되실 만한 정말 희귀한 매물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법한, 고객님들께서 너무나 찾고 계시는 그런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우리 고객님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꼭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보이시는 번호 저한테 꼭 알려주십시오. 훨씬 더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다는 거 꼭 꼭 기억하시고요. 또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잊지 않으셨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원하시는 차량 누구보다도 빠르게 선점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20년 1월에 등록된 2020년식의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8기통 타우 엔진, 엄청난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5.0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 자, 이 5.0 프레스티지 등급 대부분 아마 뭐 95% 이상이 용도 이력이 있죠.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이 없는 G90 5.0 차량입니다. 이 부분도 희귀 매물인데 방금 보신 것처럼 5인승의 실내 크림 베이지 화이트 실내를 품고 있는 차량이에요. 뭐 크림 베이지 시트 적용된 차량은 보시기는 하셨겠지만 용도 이력이 없고 5.0 차량에서는 정말 보기 힘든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G90 생각하시는 고객님, 오늘 이 차량은 놓치시면 100% 후회하십니다. 전면부터 볼게요.
나는 대한민국 최고의 대형 세단이야 라는 걸 보여주는, 어떤 뭐 어필을 하는 듯한 정말 웅장한 그릴이 우리 고객님들 첫눈에 가장 먼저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자, 이 5.0 이제 G90 5.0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 좀 관리가 잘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역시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본넷에 스톤 칩 거의 없을 정도로 정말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뭐 around view 당연히 기본 적용되었고요. 스마트 크루즈, 레이더 반사판, 스마트 센스팩 역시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능형의 full LED 헤드램프 역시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야간 운행하실 때도 아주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휠 볼게요. 보시면은 19인치 화이트 크롬 휠로 이루어져 있어요. 정말 반짝반짝한 모습. 물론 이제 무광의 이제 크롬 휠도 멋지지만 좀 어떤 뭐라 그럴까요? 이 번쩍번쩍한 모습 자체가 어떤 수입차, 수입 뭐 대형 세단에서 보실 만한 그런 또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아주 아주 멋집니다. 타이어 tread는 대략 한 40에서 50% 정도 남아 있고요. 전자 서스펜션 기본 적용되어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승차감 역시도 아주 아주 뛰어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광 상태도 좋은데 보시는 것처럼 유리막 코팅 시공까지도 끝내놨기 때문에 최고의 상태로 우리 고객님들께 전달을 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단차도 없죠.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라는 것도 고객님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자, 또 한 가지 추가된 옵션 있습니다. 80만 원 상당의 썬루프까지 추가 적용된 차량이에요. 이 G90에서 썬루프 추가 적용된 차량 뭐 보시기가 쉽지 않으실 텐데 썬루프까지 추가 적용됐고요. 다시 한번 보시죠. 화이트 크림 베이지 시트 너무나 좋습니다. 너무나 이쁜 차량이에요. 나파 가죽 시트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어요. 나파 가죽 시트, 격자무늬 나파 가죽 시트도 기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뭐 착좌감도 너무나 좋죠. 아주 아주 부드러운 이 조수석 시트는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돼요. G90의 5.0은 조수석 거의 사용 안 하셨다라고 보셔도 되십니다. 또 이렇게 좋은 컨디션은요, 우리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을 맞춰 놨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이런 최고의 컨디션을 우리 고객님들께 선사해 드릴 수 있는 거죠. 와, 너무 이쁘죠? 너무나 사고 싶으신 그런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뒷바퀴 휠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 뒷바퀴도 약 한 50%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또 이 테일 램프도 또 뭐 빼놓을 수 없어요. 아주 아주 멋진 테일 램프 자랑하고 있고요. 5.0 H트랙 전자식 4륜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눈길 빗길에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으시죠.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도 아주 좋고요. 침수 흔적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겠죠. 자, 보시면은 침수 흔적도 전혀 없이 아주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G90 차량입니다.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는 침수 차량 없죠? 도난 차량 없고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고 허위 매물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들 안심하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되실 것 같고, 뒷좌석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뒷좌석 역시 풀 옵션, 5인승 차량. 그래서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도 너무나 좋은 차량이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운전석 앞좌석 시트도 보시면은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자, 이 스티어링 휠 아래쪽, 핸들 아래쪽 보시면은 뭐가 하나 붙어 있죠. 요즘 이 급발진에 대한 이슈가 상당히 큰 시기입니다. 그래서 요 페달 쪽 블랙박스에 대한 관심이 정말 많잖아요. 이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페달 블랙박스까지 설치를 해 놓으신 차량이에요. 그래서 혹시 모를 상황에도 우리 고객님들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적용되어 있으니까 보험료는 최대 7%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도어 트림 역시도 안전벨트 끼임 자국 없이 투톤에 거기에 리얼 우드, 정말 최고입니다. 언제 봐도 어느 때 봐도 정말 최고의 차량이라는 거를 제가 우리 고객님들께 다시 한번 어필을 합니다. 너무 좋죠? 예, 너무 좋은 차량이에요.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셔갖고 이쁜 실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차량 지금 보시는 것처럼 G90에서는 특히나 5.0에서는 보기 힘든 정말로 정말로 이쁜 실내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죠. 그냥 보시는 순간 내 차야 라고 생각하시는 고객님 정말 정말 많으실 겁니다. 말씀드렸듯이 80만원 상당의 썬루프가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보시면은 개방감 아주 아주 뛰어나죠. 작동 상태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작동 상태도 너무나 좋아요. 작동 이음 없이 아주 작동 상태도 좋고요.
자, 전면 보시면은 이제 5.0 프레스티지 등급은 가죽 대시보드로 이루어져 있죠. 예, 카멜 색상의 가죽 대시보드, 스티치가 또 포인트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주 아주 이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리얼 우드는 또 실내 무게를 좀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예, 고급스러움으로 실내 무게를 잡아주고 있고, ambient light, 예, 아주 멋지고요. 역시나 이 크림 베이지 내장재는 두말할 필요 없이 너무나 너무나 이쁩니다. 자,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방향제도 유니크한 느낌의 방향제 깔맞춤까지 딱 해놓으셨어요. 저는 이게 처음 차를 매입을 했을 때 이거 뭐지라고 했는데, 저는 이 휴대폰 거치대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너무나 이쁜, 예, 방향제까지도 이렇게 달아놓으신, 예, 그런 차량입니다. 12.3인치의 5세대 고급형 내비게이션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픽 보시는 것처럼 아주 아주 이쁘고요. 고객님들 이용하실 수 있는, 예, 메뉴도 아주 상당히 많고요. 차량 설정하시기도 좀 편해요. 예, 그냥 이 DIS로 그냥 편하게 편하게 돌리시고 누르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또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까지도 이용하실 수 있는, 아무래도 이제 G90이면은 좀 이 해외 출장 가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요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통해서 우리 고객님들, 예, 편하게 운전 피로도 없이 이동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또 이제 5세대 고급형 내비게이션은 소프트웨어 자동 업데이트도 받으실 수 있는, 예, 그런 부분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뭐 간단한 교통정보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Around view, 차량의 사방 모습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죠. 후방 모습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니까 5m 20이라는 긴 전장을 가지고 있는 이 G90 차량도 아주 손쉽게 우리 고객님들 주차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기어박스도 너무나 이쁘고요. 풀 오토 공조기까지도, 예, 작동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키는, 예, 카드키 포함 3개의 키 모두 다 보관하고 있으니까 키 걱정도 안 하셔도 되시겠죠. 컵홀더의 리얼 우드도 아주 멋지고요. 자, 계기판 한번 볼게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11만 671km 주행한 차량입니다. 11만 671km. 이 G90 차량은 대한민국 최고 세단답게 5년 12만 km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제조사에서 보증수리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뭐 고객님들 걱정 안 하시고 차량 선택하셔도 됩니다. 약 10,000km 정도의 제조사 보증이 남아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뭐 가까운 블루핸즈 자주자주 방문하시면, 예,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으니까 차선 변경하실 때도 안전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 있으시죠.
HUD head-up display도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으니까요. 뭐 고객님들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집중하실 수 있는 안전한 차량이라는 거, 요 부분까지도 말씀을 드립니다. 스티어링 휠도 너무나 이쁘죠. 스티어링 휠도 동일하게 크림 베이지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스티어링 휠까지도 아주 아주 이쁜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또 최고의 뒷좌석 한번 살펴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이 차량 대한민국 최고의 대형 세단답게 최고의 뒷좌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죠. 뭐 뒷좌석 시트 상태 보시는 것처럼 거의 새 것처럼 정말 정말 깨끗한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말 SS급의 시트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이 G90 차량 5.0 프레스티지는 뒷좌석에 듀얼 모니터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250만원 상당이죠. 고객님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어떤 정보를 쉽게 취득하실 수 있어요. 스포츠라든가 오늘의 날씨라든가 지금 근처에 있는 부동산 시세라든가 어떤 골프장에 대한 그런 정보를 정말 우리 고객님들 손쉽게 취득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고객님들 또 원하시는 동영상 담아 오시면은 뒷좌석에서 편안하게 영상도 시청하실 수 있고 내 위치가 어딘지도 손쉽게 확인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또 이 5.0 프레스티지 하면은 이제 또 뒷좌석 컴포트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뒷좌석 전동 시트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에 통풍 시트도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 가족분들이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은 이제 5인승이라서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 좋기 때문에 뒷좌석에 우리 가족분들 앉으실 확률이 상당히 높죠. 우리 가족분들도 여름에 시원하게 이동을 하실 수 있고, 물론 오토 공조기 뒷좌석에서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죠. 풍량과 풍향 전부 다 조절하실 수 있고요. 뭐니 뭐니 해도 이 rest mode를 이용하실 수 있다는 게 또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반 정도 누운 자세로 정말 정말로 편안한 자세에서 휴식을 취하실 수가 있다라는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고요. 또 이 프레스티지 등급만이 가지고 있는 부분은 요 뒷좌석의 헤드레스트까지도 전동으로 조절이 가능하다라는 점이고요. 또 한 가지는 뒷좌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다라는 게 이 5.0 프레스티지 등급의 어떤 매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legroom도 보시는 것처럼 뭐 최고의 세단답게 정말 넓은 legroom을 가지고 있고 사이드 프라이빗 전동 커튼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손쉽게 고객님들의 프라이버시 지키실 수 있고요. 자외선에서도 보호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누운 자세로 썬루프 개방된 모습 보면은 정말 우리 가족분들, 우리 아이들이 정말 정말 좋아할 겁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이 차량은요, 놓치시면 100% 후회하십니다. 우리 찾아라 중고차 고객님들께서 꼭 선택하세요. 오늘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2020년 1월에 등록된 2020년식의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시중에서 만나보시기 정말 어려운 희귀 매물이에요. 일단 용도 이력이 없는 5.0 프레스티지 등급, 거기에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 너무나 좋은 5인승 차량, 거기에 실내가 또 너무나 이뻤죠. 화이트 크림 베이지 실내를 품고 있는 G90 5.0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었습니다. 8기통 타우 엔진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강력한 퍼포먼스를 느끼실 수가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80만원 상당의 썬루프가 추가 적용된 차량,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11만 킬로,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습니다. 이제 가격이 궁금하시죠? 이 차량의 신차 가격은 약 1억 2,200만 원이에요. 오늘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4,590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죠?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해 보시고요. 실차까지 확인해 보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정말 더없이 좋은 그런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멀리 계신 고객님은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선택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 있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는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관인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 드리고 있고요. 그런 차량이 만약에라도 판매되면 100% 취소 환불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